엄마, 나 새아빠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뭐? 새아빠라니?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, 힘찬아?
자전거도 같이 타고 목욕도 같이 하고. 새아빠 있으면 좋을 것 같아.
혹시 할머니가 뭐라 그러셨어?
새아빠 있으면 어떨지 생각해보랬어.
고모도 참. 어, 근데 힘찬아, 새아빠가 없어도 엄마랑 같이 자전거도 타고 목욕도 하면 되잖아. 안 그래?
그건 그런데 새아빠 있으면 친구들이 아빠 없다고 놀리지 않을 거 아니야.
아, 아, 그래서?
엄마는 내가 이런 얘기하는 거 싫어?
아니야, 싫긴. 그동안 힘찬이 마음을 몰랐던 게 미안해서 그렇지.
엄마, 난 있지. 엄마만 있어도 좋은데 새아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. 내 친구들처럼.
알았어. 이제 엄마가 힘찬이 마음 잘 알았으니까 엄마 마음속에 잘 새겨둘게.
응, 엄마.